안녕하십니까, 주식선생입니다. 1월 13일 수요일 국내 증시 마감 브리핑입니다. 코스피 지수는 개인 외국인의 동반 매수세 힘입어 전일 대비 22.34 플러스 0.71% 오른 3148.29포인트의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은 약 보합권이었으며 스마트팩토리, 블록체인 관련주 SK, 적층 세라믹 콘덴서, 폴더블폰 관련주 삼성전기, 정유, LPG, 환율 하락 수혜주 S-오일, 화장품 관련주 아모레퍼시픽이 각각 4%대, 지주사 관련주 우리금융지주, 2차전지 관련주 LG화학, 음식료 업종, 사료, 환율 하락 수혜주 CJ제일제당, 블록체인 관련주 네이버, 지주사 관련주 신한지주가 각각 3%대, 수소차, 자율주행차, 전기차 관련주 기아차, 지주사 관련주 하나금융지주, 3D 낸드 메모리 관련주 SK하이닉스, 은행 관련주 기업은행, KB금융, 폴더블폰, 아이폰 관련주 LG디스플레이, 수소차, 태양광 에너지 관련주 한화솔루션, 음식료 업종, 화장품 관련주 LG생활건강이 각각 2%대 등이 상승하였습니다. 업종별로는 대부분의 업종이 상승한 가운데 인터넷 8%대, 섬유의복이 7%대, 출판, 매체복제가 3%대, 은행, 화학, 오락, 문화, 컴퓨터 서비스가 2%대, 음식료품이 1%대 등이 상승하였습니다. 개별 종목별로는 동방은 쿠팡의 물류전담 운송사로 알려져 있으며 쿠팡이 나스닥 상장 기대감에 3연속 29.76% 상한가, DIC는 현대차의 수소, 전기차에 들어가는 감속기 주요 부품, 기어, 샤프트, diff, 어셈블리를 전량 수주 소식에 29.91% 상한가, 덕양산업은 현대차, 수소전기차 진출 소식에 29.95% 상한가, 성신양회 우는 유연탄은 시멘트 생산원가 중 가장 비중이 높은 핵심 원재료이며 유연탄 가격 하락 소식에 29.78% 상한가를 기록하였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개인 외국인의 동반 매수세에 힘입어 전 거래일보다 5.41 플러스 0.56% 오른 59.13포인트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약보합권이었으며 카지노 관련주 파라다이스 3%대, 메지온, 바이오시밀러 관련주 셀트리온 제약, 모바일 콘텐츠 관련주 컴투스, 제약업체 관련주 삼천당제약이 2%대, 코로나 치료제 백신 개발 관련주 레고캠바이오, 스마트팩토리, 4차 산업 수혜주, 인터넷 관련주 포스코 ICT, 플렉서블 디스플레이, 3D 낸드 메모리 관련주 SK머티리얼즈, LED 장비, 태양광 에너지, 반도체 재료 부품 관련주 TCK, 보톡스 관련주 휴젠, 모바일 게임 관련주 카카오게임즈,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주 씨젠이 1%대 등이 상승하였습니다. 개별 종목별로는 한국파마는 코로나 치료제 신약 개발을 위한 임상 이상을 완료했다는 소식에 29.88% 상한가, 인터파크는 AI가 옷 스타일링 인터파크의 상품 추천 서비스를 패션 카테고리에 새롭게 도입한다는 소식에 29.89% 상한가, 뉴로스는 중국 국유기업 유상증자 결정 소식에 29.90% 상한가, T라인은 시스템 반도체 설계업을 주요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며 SK하이닉스 고객사로 둔 원팩 시너지 효과에 29.61% 상한가, SGNG는 주가 급등 관련 중요 공시는 없었으나 오늘 29.91% 상한가를 기록하였습니다. 한국 증시는 미국의 추가 경제 부양책을 기대하는 매수세가 이어졌고 석유와 해운 등 경기 민감주의 상승이 돋보였습니다. 코스피가 3개월 연속 10주 연속 상승하면서 단기 가열, valuation 부담이 높아진 상황에서 변동성을 확대하는 불안감은 인플레이션 우려, 금리 상승으로 인한 부담, 미 연준의 테이퍼링 축소 이슈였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으로는 오늘 현지 시간으로 26일에서 27일에 예정된 FOMC 정례회의가 매우 중요한 변곡점이 될 전망입니다. 국내 시장은 개인 투자자들의 유동성 확장 여력이 남아있으므로 하락은 장기화가 아닌 일시적인 지수 조정으로 판단, 투자 시 소외 업종 중 실적 개선이 기대되는 저평가 업종에 관심을 갖고 투자하는 것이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상입니다.